샬로 길이 대신 예수님 반가워요 함께해요 사랑해요 목요일 아침 묵상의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도 말씀으로 시작하는 여러분들을 축복하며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함께할 묵상 말씀은 요수와서 16장부터 18장 말씀입니다. 함께 묵상하시겠습니다. 16장 요셉자손의 제비뽑은 것은 열리고샘 동쪽 곧열리고곁 요단으로부터 광야로 들어가, 여리으부터 베델산지로 올라가고, 베델에서부터 루스로 나아가 아래쪽 속의 경계를 지나 아다루스에 이르고, 서쪽으로 내려가서 야블레쪽 속의 경계와 아래 베도론과 게세르까지 이르고, 그 끝은 바다라. 요셉의 자손 문하세와 에브라함이 그들의 기업을 받았더라. 에브라함 자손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지역은 이러하니라. 그들의 기업의 경계는. 동쪽으로 아다룻 아살에서 위페토론으로 이르고 또 서쪽으로 나아가 북쪽 민무다에 이르고 동쪽으로 돌아 다이나실로에 이르러 야노와 동쪽을 지나고 야노에서부터 아다룻과 나아라로 내려가 여리고를 만나서 요단으로 나아가고 또다부아에서부터 서쪽으로 지나서 가나시네에 이르나니 그 끝은 바다라 에브라함 자손의 집화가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이 이러하였고 그 외에 문하세 자손의 기업 중에서 에브라함 자손을 위하여 구분한 모든 성읍과 그 마을들도 있었더라. 그들이 개세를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아니하였으므로 가나안 족속이 오늘까지 에브라함 가운데 거주하며 노역하는 종이 되니라. 17장 문하세 집파를 위하여 제비 뽑은 것은 이러하니라. 문하세는 요셉의 장자였고 문하세의 장자 마길름 길리아세 아버지라. 그는 용사였기 때문에 길리앗과 바산을 받았으므로 문하세의 남은 자손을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는데 그들은 곧 아비에셀의 자손과 헬레게 자손과 이스리엘의 자손과 세겜의 자손과 헤벨의 자손과 스비다의 자손이니 그들의 가족대로 요셉의 아들 문하세의 남자 자손들이며 헤벨의 아들 길리앗의 손자 마가레 증손 문하세의 현손 슬로보아슨 아들이 없고 딸뿐이요. 그 딸들의 이름은 말라와 노아와 호굴라와 밀가와 다스사라. 그들이 제사장 엘리아살의 눈의 아들 요수아와 지도자들 앞에 나와서 나와 말하기를 요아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사 우리 형제 중에서 우리에게 기억을 주라 하셨다 하며 요아의 명령에 따라 그들에게 그들의 아버지, 의 형제들 중에서 기억을 주므로 요단 동쪽 길리압과 바산회의 문하세에게 멸 분깃이 돌아갔으니 문하세의 여자 자손들이 그의 남자 자손들 중에서 기업을 받은 까닥이었으며, 길리아 땅은 문하세의 남은 자손들에게 속하였더라. 문하세의 경계는 아셀에서부터 세계막 민문화까지이며, 그 오른쪽으로 가서 엔답부와 주민의 경계에 이르나니, 답부와 땅은 문하세에게 속하였을 때, 문하세 경계에 있는 답부하는 에브라함의 자손에게 속하였으며, 또그 경계가 가나 시내로 내려가서, 그 신의 남쪽에 이르나니, 문하세의 성읍 중에 이 성읍들은 에브라함에게 속하였으며, 문하세의 경계는 그 신의 북쪽이요, 그 끝은 바다이며, 남쪽으로는 에브라함에 속하였고, 북쪽으로는 문하세에 속하였고, 바다가 그 경계가 되었으며, 그들의 땅의 북쪽은 아셀에 이르고, 동쪽은 이사갈에 이르렀으며, 이사갈과 아셀에도 문하세의 소유가 있으니, 곧 베스안과 그 마을들과, 이블루암과 그 마을들의 도래 주민과 그 마을들이요. 또 엔돌 주민과 그 마을들과 다안악 주민과 그 마을들과 묵기또 주민과 그 마을들 새 언덕 지역이라. 그러나 문하세 자손이 그성읍들의 주민을 쫓아내지 못함에 가나안 족속이 결심하고 그 땅에 거주하였더니 이스라엘 자손이 강성한 후에야 가나안 족속에게 노역을 시켰고 다 쫓아내지 아니하였더라. 요셉 자손이 여호수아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아께서 지금까지 내게 복을 주심으로 내가 큰 민족이 되었거늘 당신이 나의 기업을 위하여 한 채비 한붓킷으로만 내게 주심은 어찌 함이니 까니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큰 민족이 되므로 에브라함 산지가 내게 너무 좁은 진데 브리스 족속과 르바임 족속의 땅산위에 올라가서 스스로 개척하라 하니라 요셉 자손이 이르되 그 산지는 우리에게 넉넉하지 못하고 골짜기 땅에 거주하는 모든 가나한 족속에게는 배스왕과 그 마을들에게 거주하는 자이든지 이스르엘 골짜기에 거주하는 자이든지 다철경고가 있나이다 하니. 요수아가 다시 요셉의 족속 곧 에브라함과 문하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는 큰 민족이요 큰 권능이 있는 즉한 분깃만 가질 것이 아니라 그 산지도 내 것이 되리니 비록 살림이라도 내가 개척하라. 그 끝에서 내 것이 되리라. 가나안 족속이 비록 철 병거를 가졌고 강할지라도 내가 능히 그를 쫓아내리라 하였더라. 18장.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실로에 모여서 거기에 회막을 세웠으며 그 땅이 그들 앞에서 돌아와 정복되었더라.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 기업의 분배를 받지 못한 자가 아직도 일곱 집하라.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너희가 너희 조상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땅을 점령하러 가기를 어느 때까지 지체하겠느냐.너희는 각지파에세 사람씩 선정하라.내가 그들을 보내리니 그들은 일어나서 그 땅에 두루 다니며 그들의 기업에 따라 그 땅을 그려 가지고 내게로 돌아올 것이라.그들이 그 땅의 일곱 부분으로 나누되 유다는 남쪽 자기 지역에 있고. 요셉의 족속은 북쪽에 있는 그들의 지역에 있으니 그 땅을 일곱 부분으로 그려서 이곳 내게로 네 가져오라. 그러면 내가 여기서 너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와 호 앞에서 제비를 뽑으리라 너희 네 사람은 너희 중에 분깃이 없나니 여와의 호 제사장 집분이 그들의 기업이 됨이며 각과 루벤과 문하세 반지판에 요단 저편 동쪽에서 이미 기업을 받았나니 이는 여와의 호종 모세가 그들에게 준 것이니라 하더라. 그 사람들이 일어나 떠나니 여호수아가 그 땅을 그리러 가는 사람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가서 그 땅으로 두루 다니며 그것을 그려 가지고 내게로 돌아오라. 내가 여기 실로 여호와 앞에서 너희를 위하여 제비를 뽑으리라 하니 그 사람들이 가서 그 땅으로 두루 다니며 성읍들을 따라서 일곱 부분으로 책에 그려서 실로 진영에 올라와 여호수아에게 나오니 아 여호수아가 그들을 위하여 실로의 여호와 앞에서 제비를 뽑고. 그가 거기서 이스라엘 자손의 분파대로 그 땅을 분배하였더라. 베냐민 자손 집화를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 제비 뽑은 땅의 경계는 유다 자손과 요셉 자손의 중간이라 그들의 북방 경계는 요단에서부터 여리고 북쪽으로 올라가서 서쪽 산지를 넘어서 또 올라가서 베다웬 황무지에 이르며 또그 경계가 거기에서부터 루스로 나아가서 루스 남쪽에 이르나니 루스는 곧 베데리며 또그 경계가 아다룻 아딸로 내려가서 아래 베도론 남쪽 산 곁으로 지나고 베도론앞 남쪽 산에서부터 서쪽으로 돌아 남쪽으로 향하여 유다자손의 성읍 길랴 바알 곧 길랴 여아림에 이르러 끝이 되나니 이는 서쪽 경계며 남쪽 경계는 길랴 여아림 끝에서부터 서쪽으로 나아가 넵도아 물 근원에 이르고 르바임 골짜기 북쪽 흰 눈의 아들 골짜기 앞에 있는 산 끝으로 내려가서 또흰 눈의 골짜기로 내려가서 여부스 남쪽에 이르러 엘 로겔로 내려가서 또 북쪽으로 접어들어 엔세메스로 나아가서 아둠비 비탈 맞은편 글릴로스로 나아가서 루벤자손 보안의 돌까지 내려가고 북으로 아라바 맞은편을 지나 아라바로 내려가고. 또 북으로 벤 호글라 곁을 지나서 요단 남쪽 끝에 있는 여매 부쪽 해만이 그 경계의 끝이 되나니 이는 남쪽 경계며 동쪽 경계는 요단이니 이는 베냐민 자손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의 사방 경계였더라. 베냐민 자손의 지파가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성읍들은 여리고와 벤 호글라와 에마크시스와 벤 아라바와 스마라임과 베델과 아임과 바라와 오브라와. 그가 암모니와 오분니와개바인이니 열두 성읍과 또그 마을들이며 기브온갈라마와 부엘록과 미스베와 급이라와 모사와 레겐과 이르브엘과 달랄라와 셀라와 엘렙과 여부스 곧 예루살렘과 기브압과 길랴시니 열네 성읍이요 또그 마을들이라 이는 베냐민 자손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이었더라 아멘. 이스라엘 자손들의 땅 분배를 바라보며 오늘 나에게도 주어진 분량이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시간의 제한 속에서 내게 주시는 은혜가 있다는 것을 깨달아 오늘 하루 나에게 허락하신 은혜를 보물 찾는 아이처럼 감사의 보물을 찾아 그 감사의 제목들이 넘쳐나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가정을 위한 기도를 함께 드리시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의 교회 모든 성도님들의 가정을 위해 기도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여 구원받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가정에 주님의 은혜와 사랑과 축복과 평화가 가득하게 없어서 성도님들의 가정 가운데 홀로 믿는 가정에는 온 식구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여 구원받게 하사. 가족권을 이루어 저들의 가정에 의와 평강과 희락이 가득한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진리와 생명이 되신 주님께서 저희 성도님들의 가정에 항상 임마누엘로 함께 하사 진리 안에 자유케 하시고 예수님의 생명으로 충만하여 풍성한 삶으로 가득하게 하옵소서. 우리 의 모든 성도님들의 가정마다 매일매일 예배와 기도와 찬송과 감사가 그치지 않게 하시고. 말씀으로 은혜를 받고 기도로 응답받고 찬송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늘의 기쁨을 풍성히 맛보며 죽게 대한 감사가 항상 넘치게 하옵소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가정 모든 식구들마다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고 강건의 축복을 받게 하옵시고 특별히 병고 중에 있는 식구들은 하나님의 치유의 능력으로 고침 받게 하시옵고 어려운 가운데 있는 성도님들의 가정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으로 잘 해결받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것으로 아침 묵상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평안한 하루 되세요.